왼쪽부터 봐주시죠. 여러분, 백종원 안성재 심사위원입니다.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서 심사위원이 단 두 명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의견을 하나로 모아야 될 텐데요. 네. 왼쪽, 정면, 완벽합니다. 왼쪽, 이쪽입니다. 시선 왼쪽, 정면. 서로의 의견을 피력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을 텐데, 일단 제가 봤을 때 심사위원 두 분이 서로에 대한 존중이 가장 베이스가 된 상황에서 의견이 불일치할 때는 어땠나요? 우리 백종원 심사위원, 멱살잡이라든지 아니면 고성 같은 게 오가기도 했나요?
아니, 카메라가 있으니까 멱살을 못 잡고. 이 제작진이 또 아시지만 방송국 놈들 믿을 수가 없잖아요. 어디다 쓸지 몰라갖고 멱살이나 고성은 정말 나올 뻔했었어요.
그 정도로.
멱살까지는 좀 아니죠. 먹는 거 갖고 싸울 수는 없고.
<laughs>
근데 고성이 나올 정도로 보면 안 셰프가 되게 온순하게 생긴 것 같지만 킥복싱 하지. 되게 무슨 아니 양보하지 않을 때는 아니라 양보를 안 해요.
양보하지 않을 땐 또 양보 없는. <laughs>
예, 그래갖고 되게 생각보다 되게 고집이 세다라고. 고집 엄청납니다. 특히 음식에 관해서는 고집이 세서 굉장히 이게 약간 이게 가보진 않지만 법성에서 변호사끼리 싸우면 이렇게 되겠구나.
음식에 있어서는
서로 설득.
그 정도로
예, 그 정도로 이제 처음에는 반대쪽의 음식에 대한 공격보다는 자기가 선택한 음식에 대한 어떤 옹호 쪽으로 가다 서로 너무 옹호를 하다 보면 뭐 결과는 끝이 없잖아요.
옹호?
그러면 이제 반대편의 음식의 단점이나 실수, 그러면 여긴 또 테크닉으로 들어오니까 가끔 내가 못 알아들을 줄 알고 이상한 용어를 쓰기도 해요.
예.
하지만 알아듣죠. 그래갖고 저는 이제 어떨 땐 가격적인 측면에 너무 말도 안 된다. 뭐 그래서 사실은 되게 심사하면서 재밌기도 했고 배우기도 많이 배우고, 이게 처음에는 서로 인연이 그렇게 많은 사이가 아니라 서먹서먹한데 끝날 때쯤 되면 안정 셰프 머릿속에 들어가 있고 이제 모수라는 식당을 하는데 안 가봐도 될 정도로 처음에는 아이씨 얼마나 잘났게 거기 한번 가서 먹어봐야겠다 이럴 정도였는데 안 가봐도 음식을 알겠다.
그쵸. 그래서 안 가실 생각이세요?
아니 지금 문 닫았어요.
아니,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다시 재오픈하면, 그쵸?
아니 가야죠. 가야지.
아, 그 정도로 맞아요. 의견이라는 게 서로 처음엔 다를 수 있지만 마치 맛의 변호사들이 돼서 서로 옹호도 하고 상대편의 이야기를 반론도 펼쳤던 아주 성숙된 현장이었는데, 그렇다면 안성재 우리 심사위원께서는 백종원 심사위원의 심사 방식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주시고 어떠셨는지.
카메라가 꺼질 때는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냐고 이제 말씀을 <laughs> 해주셨는데, 아, 네, 장난이고요.
농담이죠. 예.
네, 네. 근데 보는 관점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. 이제 제가 걸어온 길과 이제 백 대표님이 하시는 일과 좀 다르기 때문에 저희 둘이 이렇게 한 거고, 서로 배려도 있고 뭐 뭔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감정적인 그런 게 오갔지만 어찌됐든 저희는 제일 맛있는 거, 뭐 파인 다이닝이냐 뭐 길거리 음식이냐 상관없이 다른 관점이지만 어쨌든 중간 포인트를 찾아서 누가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런 거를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20분이 걸리던 1시간이 걸리던 저희는 최대한 옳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그게 가장 뭐 참가자에도 가장 예의를 지킬 수 있는 저의 방법이고 뭐 너무 잘 들어주셨어요. 처음엔 잘 들어줘서 못 알아들으시나 잠깐 생각했는데 <laughs> 다 당연히 다 아시면서 저의 생각을 잘 들어주시고 또 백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이 강하게 포인트를 하실 때도 저도 그걸 또 수긍을 하고 아, 이런 포인트를 생각하시는구나라고 새로 또 배우고 그러면서 좀 조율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네.
사실 맛이라는 게 굉장히 개별적이고 개인적일 수도 있는데 두 분께서 여러 가지를 다 종합해서 가장 옳은 방법 그리고 옳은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셨는지가 느껴집니다.